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첫눈이 왔습니다. 자, 오늘도 관상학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인물에 대해서 관상학 공부하는 게 아니라 사진을 준비를 했습니다. 눈에 대해서 또 관상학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눈에 대해서는 강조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앞으로도 눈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할 겁니다. 그만큼 눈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이게 동물 양입니다. 제가 양의 눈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양의 눈을 준비했습니다. 양의 눈을 한번 보십시오. 가운데에 검은 자가 있고 나머지 부분이 좀 노르스름하죠. 이것을 양의 눈이니까 양안이라고 명칭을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또 상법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눈을 사람으로 환산해서 표현을 한다 그러면 이런 눈이 되는 것입니다. 검은 자가 위에 있고 여기가 다 흰자입니다. 흰자. 이걸 우리 공부 한번 했죠? 이런 눈을 삼백안이라고 합니다. 삼백안. 삼백안에 대해서는 이미 영상을 올렸습니다. 삼백안이라는 것은 세 군데에 흰자가 보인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 둘, 세 군데가 전부 다 흰 눈동자가 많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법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 여인이 양의 눈, 이런 눈을 하고 있으면 양의 눈이라는 것은 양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양의 눈을 띄어 두 눈이 모두 흰 창으로 드러난다면, 이렇게 삼백안 흰 창으로 드러난다면 그 여인은 바깥에 있는 다른 남자를 집안으로 불러들여 오리니 이 여인의 음행은 보지 않아도 가히 안다 하겠다. 이렇게 났습니다. 음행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주제를 제가 음란한 여성의 눈관상으로 주제를 잡았습니다. 행실이렇게 좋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흰자가 이렇게 많이 보이면 결코 좋은 눈관상이 아닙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흰자가 많이 보이면 좋지 않게 해석을 하냐 그러면 이 흰색은 상법에서 흰색은 좋은 색이 못 됩니다. 왜? 상을 당하게 되면 흰 옷을 입죠. 그런 의미로 이 흰색은 좋을 것이 못 됩니다. 그리고 이 흰색은 오행 중에서 오행이란 것은 목, 화, 토, 금수입니다. 목, 화, 토, 금수요.
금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계절로 가을입니다. 늦가을에 서리가 내리죠. 흰색입니다. 이 늦가을이 되게 되면 나무들은 나뭇잎을 다 떨구죠. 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흰 창이 많이 보이는 것을 이 가을인 금은 숙살지기라고 합니다. 숙살지기. 이 시기가 되면 생명이 싹 트는 게 아니라 뿌리로 모든 에너지를, 영양분을 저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그런 의미로 흰 창이 많이 보이는 것은 숙살지기로 관상학에서는 좋게 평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단 잘 살펴야 될 게 보통 우리 삼백안들이 좀 많이 계시죠? 이렇게 아래가 흰자가 조금 보이는 것은 반드시 또 이렇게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백안 흰자가 두 군데만 보이는 여성에게도 이런 여성이 있습니다. 이런 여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흰자가 많이 보이는 여성은 이 음행을 저지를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잘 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흰자가 조금 보이는 분, 이런 분들은 예술적 기질이 좀 강하신 분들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잘 살펴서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흰자가 보인다고 해서 무조건 음란한 여성이라고 평하게 되면 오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도화기가 있다 그러면 그렇게 판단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눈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보고 관찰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눈관상은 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물론 다른 부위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눈은 더 그렇습니다. 보기가 어렵지만 이 눈관상을 제대로 본다 그러면 정확한 관상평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양안, 흰자가 세 군데가 많이 보이는 그런 눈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을 한번 보십시오. 이런 분들이 계신지. 그리고 양안은 상법이 어떻게 나왔냐면 간사심악이라고 했습니다. 간사하고 마음 씀씀이가 악하다는 그런 뜻이죠. 여기에는 의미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여성들은 본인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타고난 그 끼로 인해서 낭패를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상적인 눈을 가진 분한테도 이런 음행을 저지르는 경우도 있다는 것 갖다가 말씀을 드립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꼭 이런 눈만이 그렇고 아 정상적인 눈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밝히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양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안광을 잘 살펴보십시오. 안광이라는 것은 눈빛이죠. 사람은 눈빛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또 다른 시간에는 또 다른 것을 갖고 여러분한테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